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the show. It's so nice and fabulous that you're joining the program. 자, 저는 이근철이고요. This is your fun time, happy time, and challenging time. 오늘은 어떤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Let's hit the road with today's mission.
Today's mission. 3, 2, 1.
So, did you give it a go? 다들 한번 해보셨나요? 자, 대규모의 계약이 있고요. 이거 되면 너무 좋을 텐데, 우리 회사가 더 잘 될 텐데, 그런 것에 대해서 기대를 너무 부풀리지 않도록 해 라는 얘기는 되면 좋지만 또 안 되면 실망이 되니까. 그래서 뭐뭇을 부풀리지 마. 영어로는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Don't build up. Build는 쌓다, 만들다, 건설하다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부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전치사 아니면 부사, 요거 up이요. 물컵이 있고요. 여기에 물을 따르면요. 물이 계속해서 when you pour water into a cup and it goes up to the brim. 꼭 꼭대기에 가장자리까지 쭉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뭐가 올라간다는 이야기는 가득 찬다. 그래서 물을 따르는 동작을 그만해야 된다. 멈춘다. 다시 말하면 완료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up은요. 원래 있던 것보다 더 위로 올린다 라고 해서 부풀리다 라는 느낌. 요거. 그 다음에 물론 근육 따위를 키우다 이런 것도 올라가니까 build up your muscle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build up. 얼핏 보면 많은 뜻이 있다는 걸 잘 모를 수 있지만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시죠. 다시 한번 갑니다. Ready? Give it a try. Another round.
3, 2, 1.
Try it out, step 1. 보세요. 기대를 부풀리지 마. 나를 비행기 태우려고 하지 마. 비행기 태우는 것도 기대가 <laughs> 올라가는 거죠. 그죠? 네, 먼저 신뢰나 자신감을 쌓아. 얼핏 보면 세 개가 다 다른 그런 표현이 쓰여야 될 것 같지만 금방 나왔던 build up 쓰시면 됩니다. 쌓아 올라가는 거니까. 자, 기대를 부풀리지 마 라고 할 때요. Don't build up. 그렇죠. 근데 너가 가지고 있는 희망을 해서 don't build up. 그렇죠. 그 다음에 뒤에 your hopes. Don't build up your hopes too much. 아시겠죠? 이렇게 보통 많이 쓰는데 이게 습관적으로요. 기대를 부풀리다라고 할 때 hope에 s를 붙여서 씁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입에 그냥 붙여보시면 되겠어요. Don't build up your hopes. 뭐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될 텐데 저게 될 텐데 상상의 기대의 풍선이 자꾸만 생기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마 hopes라고 쓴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나를 비행기 태우려고 하지 마. 비행기 태우다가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기분 좋게 만든다라는 옛날 표현이죠. 비행기 태우다. 자, 그런데 영어로는요. 예, don't try to build me up. 짧게 줄이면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don't build me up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Don't try to build me up 아니면 try to 빼도 되고요. Don't try to build me up. Try to는 발음이요. Try to 발음이 되게 try 끊고 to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try to, try to, try to, try to, try to 참 들려요. Don't try to build me up. 여러분 노래 중에 들어보시면 아, 이 노래라고 할 만한 노래들이 build me up 이라는 표현을 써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Why do you build me up, buttercup 하면서 그 노래 있잖아요. 옛날 노래. The Foundations라고 하는 그룹이 불렀던 노래인데 한번 꼭 들어보세요. 그래서 Why do you build me up? 왜 나를 비행기 태우려고 해요? 근데 buttercup은 honey란 뜻이고요. 그죠? 예, 그 다음에 나중에 나를 let me down, 실망시킬 거면서. 자, 그러니까 결국은 잘못된 희망을 주지 마라. <laughs> 그런 느낌으로 이제 얘기한 거고요. 신뢰감을 쌓다. 이것도 얼핏 어려울 것 같지만 build up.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Build up confidence, build up. 그 다음에 trust first. 그래서 이렇게 연기를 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하시면 기억 잘 안 나거든요. 기대를 부풀리지 마. Your turn. 맞습니다. Don't build up your hopes. Don't build up your hopes. 자, 됐죠? 나를 비행기 태우려고 하지 마. 뭐뭐 하려고 하다니까 try to. 빨리 하면 try to. Your turn. 네, don't try to build me up. Build me up. 됐죠? 그 다음에 먼저 신뢰를, 자신감을 좀 쌓으라고 first 쓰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build up, your turn.
맞습니다. Build up trust 아니면 build up confidence first. 그래서 신뢰를 쌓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떤 분야이건 간에. 자, 대규모 계약을 따내는 것에 대해 너무 기대를 많이 부풀리지 말도록 해. 스텝 2 첫 번째 건데요. 아, 금방 나왔습니다. Don't build up, 그렇죠? Hopes too much 아니면 too much hopes 다 좋아요. 자, 그래서 try not to에 하지 않도록 해 라니까 try not to를 한번 써봤습니다. Try not to build up, 그 다음에 여기 나온 좀 your hopes too much. 예, 그래서 이런 희망을 너무 많이 갖지 말라고 뭐뭇에 대한 거예요. About, 그 다음에 계약을 따내다가 뭐죠? 네, getting 써도 되고요. Winning the contract. 근데 자그마한 게 아니라 major죠. 그래서 바로 about winning the major contract. One more time. Hey, try not to build up your hopes too much about winning the major contract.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예를 들면 모든 사람이 그를 엄청난 사업가라고 부풀리지만 사실 그는 그냥 사기꾼이야, 내가 볼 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래서 모든 사람 everyone, 그죠? Everyone's 그 다음에 뭐 할까요? 예, building him up. 예, 뭐라고요? Everyone's building Paul up. 그는 바로 폴로 쓸 수도 있고 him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everyone's building Paul up. B를 자꾸만 쌓아주는 거죠. 예, 그러니까 폴을 자꾸만 쌓아주는 거죠. 위에다가. 폴 일로 와. 내가 계속 올려줄게. 너 멋진 사람이야. 멋진 사람이야. 뭐라고요? To be a great businessman. 예, businessman 이거보다 하나보다 어려운 거 쓰고 싶으시면 예, entrepreneur 이란 불어에서 온 단어도 있습니다. 하지만 but I think he's just a crook. 그래서 바로 뒤에 he's just a crook. C-R-O-OK는 사기꾼이나 도둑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걸 믿지 말고 실제 그 사람의 뒷면 숨겨져 있는 면을 봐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에 부담되시면 한 문장으로 다시 마무리하겠습니다. Let's wrap up the whole thing with this part. Try it again. Why don't you check it out in a dialogue like this? 가볼까요? 자, 대규모 계약 따내는 것에 대해 너무 기대 많이 부풀리지 마 라고 얘기했더니 B가 얘기합니다. 걱정하지 마요. 그거 못 따내도 내가 일의 경험을 쌓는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자, try not to build up your hopes too much. 뭐에 대해서요? About winning the major contract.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요. 그걸 못 따내도 even if 아니면 though I don't get it. 내가 그걸 못 따내도요. I'll build up my work experience. 일부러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build up 다음에 경험을 쌓다도 쓰실 수 있는 거겠죠.
자, it's time to say goodbye. But you can visit our website and you can review what we have learned today. 오늘 배운 거 복습하실 수 있고요. 아니면 EBS 요 모바일 앱이 있으니까 일로 오셔서 다운로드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I'll see you next time. Until then, you know what to do. Live with love and passion. Thanks a lot. Bye.